야, 원장님, 제가 슬하에 자식이 없어요. 그 조카놈들하고 평생을 같이 어울리며 살고 싶은 게 내 꿈이었는데 아, 이놈들이 바빠지니까 나타나지도 않고 내 이렇게 살 맛이 안 납니다.
아유, 그래도 우리 조카 웨인이가 아주 잘 나가지 않습니까?
아, 잘 나가면 뭐해? 코빼기도 안 비치는데. 어떤 놈 말이에요? 여기 저 금은보화를 맞박에다 박았다 뺐다 박았다 이래갖고 난리 부르스를 주는 놈이 없지 않나? 또 어떤 놈은 돈 그렇게 버는데 이상하게 헐벗고 굶주리게 하고 다녀. 우리 가문에 아주 망신을 주고 있어요.
아, 그래도 그래도 이게 명문가 어르신이니까 고민할 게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살맛 나겠습니까?
오늘 싹 다 내려놓고 가십시오, 오늘.
정말 양 원장님 같은 분이 있으니까 이 릴 드래곤이가 우리 가문에서 정말 면이 서는 거예요.
그래서 힙합 안에서는 우리가 다 또 한 가족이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렇게 릴디지 오늘만큼은 아니겠습니까? 자, 다들 준비 잘하고 계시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저 원장실 들어가서 마저 말씀 나누시고, 자, 오늘 하루 명예 릴가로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 릴가의 주제가를 들으시면서 가실까요?
그래 볼까요?
아, 릴, 리리, 야, 릴, 리리.
릴리?
아, 릴, 리, 리, 맘보.
Really?
아, 릴, 리리, 야, 릴, 리리.
Really?
마저들 하세요, 마저들.
아니 씨발 추석도 아니고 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그 집 귀신이 씨발 거기서 챙기라 그래.
아니, 오늘은 우리 다 이렇게 릴실하잖아요. 그리고 양 원장님이 일부러 특별히 오늘로 잡으신 거래요. 미국 시차로 오늘이 Thanksgiving Day라서.
근데 앞으로 힙합 가문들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 차라리 무당 부르는 거 어때요? 대마해버리면 한 번에 끝나잖아요.
대마, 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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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퇴.
근데 우리 퇴마하기 전에 이거 다 퇴사 각이겠다. 리보트 선생님, 그 피자 그만 드시고 피자는 오른쪽에 좀 놔주세요.
응?
빨간색이니까.
야, 초록색. 근데 왜 쳐놀고 있어? 놀 꿈 있을 때 집에 가서 자.
아이, 니도 맨날 쳐놀잖아. 환자도 없는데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래.
언제부터 나한테 말 깠지 저거?
마 선생님, 치킨은 왼쪽에 놓으세요. 어동육서 모르십니까?
저도 알거든요.
어휴, 아는 분이 그러세요? 마 선생님 때문에 우리 릴가 조상님 분들은 치킨도 못 드시고 가시겠네.
근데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으니까 좀 가족 같긴 하다. 제사도 같이 지내고, 그쵸? 원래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이면은 저렇게 싸우는 게 또 국룰이거든요.
근데 릴이 뭐예요? 뜻이 있어요?
릴, 소자. 작다 이거야, 소자.
그러면 음식도 좀 작은 걸로 놔요. 뭐 이렇게 큰 걸로 놨어. 조그만 걸로 놓지. 알뜰살뜰이들 잘 예쁘게들 꾸며요. 알들 하시라고.
남은 음식 좀 싸가세요. 너무 많지.
<laughs> 아, 저 릴리? 아이, 참.
원장님, 릴씨들이 아직 아무도 안 왔는데 오늘 파티원들이랑 약속한 거 맞아요?
자자, 릴가는 세계적인 힙합 명문가입니다. 오늘 차려진 이 제사상 한국에 퍼져 있는 릴가를 위한 자리입니다. 자, 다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다 보니 좀 늦을 수 있어요. 오늘 명예 릴가로서 기다려보자고요. 예?
예.
자자, 오늘 저 좋은 날이니까 어? 표정들도 좀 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조그만 애야. 좀 빨리 다녀, 이런 날은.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정말.
<laughs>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아.
너보다 더 조그만 애가 아직 안 왔거든?
네. 아, 네.
그 사이에 네가 진료 좀 받고 와. 저 아무래도 내 이름 봐서 치료비는 공짜.
예. 야, 그럼요.
<laughs> 그래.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럼 마 선생, 저 진료 좀 준비하지. 자,
아이고, 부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잘 좀 봐주세요.
네.
잘 해야지.
예. 자, 선생님 따라가.
걱정하지 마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리 최고의 선생님이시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얼굴을 가리시네, 저 선생님은.
아, 너무 프로페셔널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야.
예, 프로가. 아이고, 자, 이게 릴가 가족이 다 모였네. 릴 드래곤, 릴보이, 릴러말즈.
아, 릴보이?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가워.
예, 예. 아이고.
<laughs> 아이고.
글쎄요, 오늘 또 다들 이제 명예 릴가 해서 저는 릴 디지, 여기는 릴 가든, 자, 릴 보트, 자,
Hey, we about to feast, bro.
Hell yeah.
방금 한국으로 도착했습니다.
아, 릴가 새로운 식구들이
My
저희 다 돌아왔어요.
오십니다. 자, 릴 체리씨, 골드부다 씨,
man,
릴
어서 오세요.
반가워.
드래곤!
bye.
에이, 에이, 에이,
아이고야.
Let's go party.
와, 반가워요.
야,
Oh, you guys having a party already, man?
Oh, it's a mukbang up in here.
우리
Oh.
It's a mukbang up in here, man.
조카들이 외국에 오래 있었구나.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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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ch, catch.
Pie.
어우,
오, 예.
아이고.
왜 벌써 파티예요?
Oh, y'all trying to feast?
저희 어떻게 알았어요? 저희 온 거?
Y'all trying to feast?
예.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한국에 왔으면 예절을 지켜야지. 한국말로 좀 해봐. 그리고 이게 뭐 하는 차례 쌓여있는 음식을 막 집어먹으면 어떡하니?
Bro, this is why I didn't want to come here, bro.
Man, I told you you should just gone to the club, man.
I told you it's not a party, man.
Told you.
Y'all trying.
한국말로 하라고! 아우, 신경질 나. 뭔 얘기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그래.
뭐야, 좀 예, 그렇지만 제가 오늘도 날이 날이니까.
아니, 얘들이 왜 이렇게 변했어? 알았어, 알았어.
예.
<clears throat> 미안하다, 체리야. 내가 화를 내서. 나 진짜 못 알아들어서 그랬어.
That's okay, 하령.
자, 그러면 다들 모인 것 같으니까 자, Thanksgiving Day 맞이 우리 차례 한번 올려볼까요?
미안해, 미안해.
자, 다들 상으로 모이시죠.
Party
자, 일로 모이세요.
Let's go!
time!
그럼 이제 차례를 시작해 볼까요?
힙합계 명문가 릴가. 인맥 힙합은 아니어도 혈연 힙합으로 서로 끌어주고 밀어주고 아껴주며 대대손손 릴가의 명곡을 빕니다. 아라피. 자, 우리 릴 드래곤부터 저 얘를 올리실까요?
저부터
예, 예.
우리 릴가가 번성하게 되도록 해주십시오. 다음.
자, 우리 마 선생 올리시죠. 네.
제가 릴가에 폐를 끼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오! 오!
개판이야 진짜.
아, 이게 정말 이거 먹게 됐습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자주.
왜 들고 가냐고.
아니 이제 이렇게 해서 이따 하면 되잖아. 아직 지금 찍는 거 아니잖아.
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습니다.
연습 아니야? 나 리허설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리허설로 지금까지 봤는데.
아니 저 형 저러면 나 뭐 해야 돼? 마 선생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 이게 엔딩인 거죠?
근데 마 선생님 이거 못 살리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기가 막히게 넘어졌어.
이게 엔딩이야.
아, 나올 때 이상하더라고. 이러고 와 갑자기.